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종합운, 예, 별자리, 물병자리, 물고기자리, 양자리, 황소자리까지 올렸습니다. 지금은 쌍둥이 자리님들 생일은 오월 이십일일에서 유월 이십 정도, 예, 적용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예, 그리고 세 장의 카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쌍둥이 자리님들 행운의 컬러, 검정 컬러 아니면 예, 진한 남색 컬러입니다. 예, 이게 어떻게 밝은 빛에서 보면 보라일 수도 있지만 진 남색, 예, 보라나 뭐 진 남색 계통의 어, 컬러를 뭐 의상이라던가 예, 여러 가지 소지품으로 잘 활용하시면 행운의 컬러가 될 겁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 예, 뭐 문서라든가 승진, 합격, 내가 원하고 기다리는 어떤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런 소식들이 어, 칠월에는 전해져 오신다는 거가, 예, 쌍둥이 자리님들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어, 내 생각과 내 느낌, 내 판단대로 무언가 결정하는 거가 좋다라는 거죠. 예, 다른 사람들의 의견 어, 존중하지만 어떤 결정을 할 때는 내 생각, 내 총, 어떤 내 느낌, 내 예지력, 내 판단력으로 결정과 선택을 하시라는 거가 어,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어, 흐름을 보겠습니다. 칠월에 어, 첫 번째 카드로는 이건 약간 과거에서 현재형으로 이어져 오는 겁니다. 뭐 지금 누군가 나를 아프게 한다는 것보다는요, 과거에 예, 예전에 누군가 나를 자꾸 아프게 했던 생각들이 예, 문득문득 지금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분이 계시면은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네, 아팠던 기억을 계속 되살리면 어, 나만 스트레스 받고 어, 힘들지 않습니까? 과거의 생각들은 과거로 그냥 묻어두고 아픈 생각들은 바로 빨리빨리 예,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거죠. 예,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었을 겁니다. 또 칠월에도 예, 내가 그래도 무언가 좀 더 나은 게 있기 때문에 베풀고 이렇게 포용하시라는 겁니다. 예, 분명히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난 이후에는 이게 귀 눈으로 나에게 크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 황소 자리님, 쌍둥이 자리님들 좀 짜증나고 어, 스트레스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베품으로 인해서 어, 이후에 나에게 무언가 좋은 또 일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어, 성실하게 내 주어진 일을 해서 이렇게 어떤 성과물, 금전입니다. 이거는 내 금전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죠. 뭐 그동안 지출된 부분도 있겠지만 어, 꼭 불필요한 음, 지출이 된 거 아닙니다. 나에게 필요하고 이후에 무언가 꼭 어, 어떤 나의 목적이 있고 예, 좋은 흐름으로 어떤 변화들을 가지기 위해서 내가 금전의 지출이 있었을 겁니다. 어, 하지만 또 성실하게 내가 자꾸 이렇게 일을 해서 어, 차곡차곡 돈을 모아놓는 거죠.
칠월 한 달 어, 쌍둥이 자리님들은 각자가 자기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예, 또 성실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다들 어, 성실하신 만큼 또 칠월에도 꾸준하게 해나가시면 금전은 차곡차곡 모아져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유월에 어, 이어서 칠월 흐름, 예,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가정의 편안함과, 예, 원하고 바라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